사실 정치인 장관, 그러니까 장관을 약간 정치의 소재로 오히려 쓰는 게 요즘 트렌드인 것 같아요.
음, 음. 맞아요. 예.
우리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그렇고 보면 이제 사실은 그런 건 정말 문제죠.
예.
그 특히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다음 주에 형사소송, 형사 사법체계 이제 정상화 관련한 공약을 이야기는 할 건데, 뭐 그와 별개 얘기로 저는 법무부 장관은 영어로 하면 원래 정의부잖아요.
예.
정의부.
그렇죠.
어? 원래 정의부여야 되는데 이게 너무 정치를 <laughs> 정치부가 됐어.
예, 예.
언제부터.
맞아요. 예.
정의부가 아니라 정치부야, 법무부가.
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은 사실은 물론 거기도 정무직 공무원이지만 정치적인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 역할을 주면 안 되거든요.
음. 그죠.
예, 그러니까 그건 대통령도 최대한 거리를 두고 어쨌든 중립적으로 해놔야 되는데 우리는 그런 어떤 뭐 공동선이랄까 그런 데 대한 것이 다 무너져 버린 겁니다.
그죠. 음.
지금은. 예.
특히 조국 때부터 법무부는 확실히 베린 것 같아요. 이제 완전 어, 어.
버렸죠. 그때 정말 이상해졌어요. 진짜 아무도 납득할 수 없고, 그러니까 그때 사실은 민주당 내에서도 임명하면 안 된다는 의견도 많았는데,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지지하신 분들한테는 미안하지만 문재인 대통령 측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원래는 임명 안 할 수도 있었는데 그 당시 검찰총장인 저 지금 대통령 하시는 윤석열 검찰총장이 뭐 이 조국 시키면 내가 그만둔다 막 그래서 화가 나서 했다.
그죠. 음. 음.
법무부 장관은 어떻게 화가 나서 할 수가 있어?
<laughs>
<laughs> 국가 공직을 그렇게 하면 안 되죠.
아, 장관을 하고 싶으면 활을 돋보, 돋보야 되는구만.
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저는 그 대단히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요.
<laughs>
그래놓고 결국은 법무부 장관하고 총장하고 치고받고 싸우게 계속 갔지 않습니까?
어, 그죠. 음.
저는 정말로 무책임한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하여튼 저는 법무부 장관이 그 정도 되면서 대통령제는 이제 완전 끝났다라고 저는 솔직히 생각했습니다. 왜냐면 이게 법무부 장관은 어쨌건 행정부 쪽의 사법부라고 할 수 있는데, 행정부 쪽에 속해 있는 사법부라고 해야 되는데, 어 이제 뭐 이건 대통령 부하구나.
예, 예, 예. 맞습니다. 예, 예.
이제 진짜 대통령 부하로 살기를 원하고 그렇게 아예 다루는구나.
음.
이제 대놓고 아예.
중립성이 완전히 사라진 거죠.
없어. 응, 그죠.
예.
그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가서 어떻게 민주당하고 다이다이 싸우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. 아무리 그래도 법무부 장관인데.
안 되죠. 예.
예. 제가 얼마 전에 봤더니 뉴욕타임즈의 법무부 장관 기사가 얼마나 있나 봤더니 정말 없더라고요.
예. 없어요. 그거는 그러니까 법무부 장관은 대단히 또 명예로운 자리지만 그거는 정치에서 거리를 둬야 되는 거고 그 거기서 뭔가를 해보려면은 그걸 마치고 나서 이제 해야지 이걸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, 사실은.
<laughs> 그쵸. 음. 그치. 음.
근데 어, 지난번 민주당 정부 때도 그랬고 이번 저 국민의힘 정부에서도 그런 어떤 공동선 이런 데 대한 인식이 전혀 없는 거죠.
음. 그쵸.
예.
완전 무너졌죠. 그래서 이제 대통령제는 뭐 제가 보기엔 이제 생멸 다한 것 같고, 저희 새로운 선택이 내각제 만들어서 첫 총리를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화이팅! <laughs> 예.
화이팅!